좆됐잖아 이거. 진짜 좆됐잖아. 이거 진짜 좆됐잖아. 오, 저 불타요. 오, level up level up.
전투가 임박했어. 이 땅을 파멸시킬
가성비 원딜러 그랜드마스터 나가십니다.
그거야.
가보자. 아, 근데 나 예전부터 저 포바할 때 멜이 짜증나긴 하던데. 뭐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짜증나긴 해. 근데 이거 니 탑니달리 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탑니달리 장인인가? 탑니달리 그 한참 한참 막 누가 하다가 말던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감옥에 뛰어든 건 너희 인간들의 선택이었다. 그럼 이제 나와 함께 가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Q 써볼 거야? Q 써볼 것 같거든요? 지금. <laughs> 호호호, 없네. 까비. 가보자. 아, 이 미드 라이너야? 재밌는 거 했네 그러면?
뭐? 착각은 자유.
탑니달리는 마나 안 부족한가?
자존심이 널 지켜줄.
나 요새는 그냥 Q 찍어야죠 바루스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착각은 자유지. 자존심이 널 지켜줄 거라고.
뭐 그냥 다 프로게이머네 근데.
착각은 자유지.
ucal, 스매시, Way. 프로게이머 적, 적팀에만 프로게이머가 있는데요? 불공평한데요?
자존심이 널 지켜줄 거라고. 착각은 자유지.
착각은 자유지. 프로게이머였던 것이죠 뭐 저는. 알리스타 무서워. <laughs> 진짜 거리 재는 거 봐라. 오, 안 맞았다.
평화를 주지. 빨리 죽기를 기도해라.
<laughs> 더블 쳐내는 거 봐라. 귀여워. 아, 이거 진짜 유성은 못 피하나 이거? <laughs> 까비. 와, 근데 완전 그냥 뭐 스무스하게 그냥. 어차피 알리 저짝으로 피 차죠 이거? 아, 라인을 좀 이쁘게 당겨지긴 했다. 여기 부시에서 한번 싸웠어가지고 살짝 비벼가지고 앞에 미니언부터 보내. <clears throat> 어이구, 막타 잘 먹는다 우리 메시형. 와드 박으러 가는 척하고 다시 돌아와. <clears throat> 하지 말라고요. 아프다고요. <laughs> 짜증나 그냥. 캐릭터 개같네 그냥. 알겠어. 뺄게. 빼면서 할게. 천천히 하면서 할게 그냥.
오, 와, 예측으로. 역시 챌린저 큐가 잘해. 어? 딱 여기 나 막타 먹으려고 할 때 딱 이 던지는 거 봐라 그냥. 시야 안 보이는데도 그냥 시원하게 들어오는 거 봐.
아직 부족해.
<clears throat> 알았어, 알았어. 그냥 삼 렙 먹어 그냥. 됐어. 그냥 천천히 파밍할게 우리. <laughs> 먹어줄 거예요?
내가 집어서
튕겨줄 거예요? 아, 짜증나 그냥. 아, 캐릭터 개같아. 아, 차라리 Q로 튕겨낼걸. 미니언 억까하지 마라.
하는
좌측팔을 돌려야 되니까. 아우, 알리 W는 반사되면 큰일 나죠 여러분. 알리 W는 당연히 반사되지. 정글이 아예 그냥 완전 반대, 와, 완전 반대로 뛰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긴 하다. 혹시 너 마순팔 차니 이거? 와, 씨발. 내 마순팔. 마순팔 도둑년이 있네 여기. 내 마순팔.
복수는
마순팔 여기 예착하겠다 얘한테.
자비도 마찬가지야.
오우. 맛있게 먹어. 이? 아, 너무 불편하다.
안식을 위해서, 널 위해서겠지.
반갈구도 너무 불편해. 반갈구도 너무 짜증나. 미안해.
세상은 괴진이 이곳이나
마나만 채울게, 마나만. 아, 근데 cleanse 빠진 거 좀 큰데? 아, 이러면 쇼부턴 잡히는데? <clears throat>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나 이젠 진짜 무섭잖아.
날 봉인한 마법이 날 이렇게 만들었다.
피는 잘 까놓긴 했다. 잘 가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지 않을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제발. 미안해. 어? 이제 너무 미안해 진짜로.
아, 근데 이거는 하면 안 됐는데. 약간 무리하긴 했다. 좀 너무 욕심냈다. 아, 라인도 너무 구리네. 쩔수인 듯?
다시 함께할 거야. 언젠가는 지독하기만 강한 의지로군.
<clears throat> 아, 근데 스턴 매기고 넘겨도 알리스타가 죽는 건 똑같아. 알리스타가 하면 안 됐음 그냥. 아, 근데 이거 완전, 아, 완전 이게 완전 방갈 구도여가지고 뭐 약간 슬프네 그냥. 나 진짜 슬프잖아!
꼭 말해야
근데 그만큼 top에서 이득 많이 보고 있긴 했네.
이 화살의 형태라.
우린 뭐 그냥 우리도 그냥 이득 보고 있어서 그냥 이대로 흘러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 됐구요. 어, 근데 이게 맞네? <clears throat> 라인 박아 넣었다.
공포를 맛봤다.
탑니달리요?
이젠 자치가 됐지.
아니 뭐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진짜 무섭잖아! <clears throat> 잡지 않았어요? 안 갈게.
응징의 불꽃과 심장의 비중.
매일 가고 있을 듯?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안 갔는데. <clears throat> 아, 너무 안 좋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다 왔다. 한 대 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톡 새끼야. 그거야. 결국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저희가 해내버렸습니다.
연민?
bottom 라인도 많이 밀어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탱커만 먹게 해줘. 사랑해. 앙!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맛있잖아. 진짜 맛있잖아. 진짜 맛있잖아.
내게
너무 맛있잖아. 아, 슈발. 아, 실수 비스켓 눌렀어. 신발 가고 싶네. 낭, 신발부터 갈까? 음... 어? 아, 신발이 사야 되네? 아, 신발 곧 나오네 어차피. 신발 다 찍었구나. <laughs> 육 렙 아니어서? 아, 근데 좀, 아, 그니까 나는 근데 멜이 끝까지 땡길 줄 몰랐어. 그냥 멜 안 올 줄 알았는데 이건 한 턴 더 했네.
회라.
야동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좋은데요? 아니 근데 이렇게 한글로 쓰는 사람도 있어?
손에 피내는 편이야.
여러분이 고맙습니다.
물결표 맛있게 먹어.
백 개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튕기지 마라. 나 진짜 무섭잖아 근데. 나 매력 나 진짜 무서워 이거. 나 진짜 무섭잖아.
아, 아깝다. 아, 딱 궁각 한번 나왔는데. <clears throat> 아, 잡을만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내 코르키 형 인생 걸었구나. 진짜 무섭잖아! 뭐 누가 없잖아. 왜 그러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호전적으로 bottom 누구 오나? 육 레벨이구나. 아, 이게 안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일부러 딴 데서 쏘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좆됐잖아 이거. 진짜 좆됐잖아. 이거 진짜 좆됐잖아! 오, 저 불타요! 오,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와, 대가리에 빗 맞았잖아! 대가리 진짜, 이거 잠깐만요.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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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학살 중입니다.
좋은데요? <laughs> 빨렸잖아. 상대 쭉 빨렸잖아. 스펠 재는 거 너무 좋다. 어, 이게 프로게이머들이 하니까 스펠 재네. 스펠 재는 거 너무 좋은데요? <laughs> top만 무난하게 가면 돼. 밀어 넣어 형. 그거야. 응. 아, 좀 하지 좀 마. 노잼이에요. 그러지 마세요.
이 세계의
<clears throat> 일단 육하령이 많이 망한 점? 사실 뭐 나는 그냥 뭐 포바하면 뭐 맨날 잘 크긴 하니까 육하령이 조금 망한 점? 근데 미드로 뛸 걸 그랬나? 그냥 괜히 bottom으로 뛰었네. bottom 라인 별론데.
원한이
안녕하세요. 한번 놀고 bottom에 다시 가. <clears throat> 존내 뛰어가. 씨에스요? 근데 아래쪽에 계속 힘이 많이 들어와서 상관없긴 해. 쩔수지 뭐. 근데 구십팔 개네. 진짜 무서워. 아니, 포킹 바루스가 스킬 쿨이 존나 긴 게 아니어가 존나 긴, 그냥 긴 편이야. <laughs> 아, 진짜 개띠껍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와, 이게 안 맞아? 진짜 무서워.
막을 수 없습니다.
와, 근데 맞을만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안 맞아?
날 놔버린 세상을
근데 금제씨 비원딜이어서 다행이다. 그냥 원딜하면 그게 더 무섭잖아요. 진짜 무서워. 왼쪽. <clears throat> 텔포?
용서인 그 무엇도 필요하지 않아.
좋다 너. 음. 진짜 무섭잖아 근데.
것이 승리야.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무빙. <clears throat> 진짜 이건 진짜 무섭다 근데. 이건 진짜 무섭긴 하다. 미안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이 아이
제압.
에이. 아니 근데 bottom에 핑 찍던 새끼들 어디 갔어? 아니 bottom 도와주러 온다고 아니, 아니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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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래 싸우라고 이거 bottom 싸우라고 이렇게 bottom 막 에이 이건 아니지.
곧 포탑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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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근데 이거는 도망가라는 거였어? 조금 속상하긴 하네. 싸우라는 거 아니었어?
내가 바로 다르키다. 죽음도 날 막을 수는 없다.
나를 좀 찾아줘봐. 나는. 어머며 산책 보냈습니다잉. 아, 에필로그 형 풀 캠 돌리러 갔구나. 음, 그럴 수 있어. 맞아 맞아. 음. 진짜 무섭잖아. 레드 누가 먹을 거야? 아무나 먹어요. <clears throat> 진짜 무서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laughs> 어우, 아우, 아우, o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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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트리플 킬.
너무 맛있잖아.
파괴했습니다.
너무 맛있잖아. 진짜 맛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사실 원딜멜은 별로 안 짜증나고 나 서, 가끔 서폿멜이 나오면 좀 짜증나긴 하더라. 하지마. 그거 맞겠냐고. 맞겠어? 맞겠어? 한 마리? 이거 버리고 또 이거 티끌모아 태산이야. 버리지마. 티끌이 아니야 이거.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였네.
증오를 느껴라, 카.
한 턴 같이 써야겠다. 아 저기 상황 끝났네. 가야지. 어 이거 한 라인 더 해야겠다 그냥.
전장의 지배자.
반응속도 체크해볼게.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맛있게 먹을게. 고마워. 운이 좋았다. 어. <clears throat> 근데 알리스타를 좀 잘 고른 것 같기도 하고. 뭐, 메, 근데 메리 그렇게 막을 게 없긴 했다. 가져가. 난 방갈이어서 근데 조금 마음은 아프긴 했어. 어? 마음이 조금 아팠어, 조금. 것 같긴 한데, 아...
스매시가 춤추곤 했어 프짱.
아, 하지마. 이씨. 아, 받아줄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받아줄게. 예, 아, 에프씨도.
형 저도.
아, 이거 금제 매너 있는 거 봐라. 음. 아, 아, 근데 센스 있는 답이 생각이 안 난다, 그냥. 어. 띠동갑 swag. <laughs> Fucking swag. 와, 공육 년생이었어? 공사 년생 이런 느낌 아니었구나.